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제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호밀맛 쿠키가 시즌패스 영혼석에 보이면서 떡상 가능성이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실제로 잠수함 패치를 통해 호밀맛 쿠키가 상향을 먹게 되었습니다. 호밀맛 쿠키는 쌍권총을 난사하는 스킬을 사용하는 쿠키인데요. 최대 체력이 가장 낮은 적에게 단일 피해를 계속해서 주며 스킬 사용 이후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하지만 잠수함 패치를 통해 호밀맛 쿠키 스킬의 tooltip이 바뀌었는데요. 기존 tooltip과 비교해보면 스킬 시전 시 집중하여 스킬 끊김에 강해진다라는 멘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제가 쿠키 티어 설명에서 호밀맛 쿠키는 스킬이 끊길 가능성이 높아 낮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에스프레소맛 쿠키 등이 가하는 스킬 끊김을 무시하게 패치되면서 호밀맛 쿠키는 매우 떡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소환수를 제외한 멘트도 추가되었는데요. 이는 감초 해골 젤리와 같은 몸빵 소환수들을 무시하고 최대 체력이 가장 낮은 적을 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정말 엄청난 상향인데요. 최대 체력이 가장 낮은 적에게 호밀의 속사포 같은 딜이 끊기지 않고 들어간다면 거의 무조건 컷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되면 시즌 투 킹덤 패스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시즌투의 경우에는 킹덤 패스를 사기만 해도 바로 랜드마크를 지급합니다. 랜드마크 성능은 시즌원과 같이 별사탕 지급이고요. 또한 킹덤패스 구매 시 레벨업을 하다보면 호밀맛 쿠키의 영혼석도 얻을 수 있고 언제나처럼 아레나 초기화 시간 십 분으로 단축, 현상수배 가능 횟수 오 회로 증가 등 다양한 혜택이 있기 때문에 과금 일 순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호밀맛 쿠키 상향에 대해 정리해보았는데요. 호밀맛이 떡상할 가능성을 보기는 했는데 이렇게 직접적인 상향을 해주는 건 상상도 못했네요. 또 기존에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던 다른 쿠키들도 상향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큰 기대를 품게 하는 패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까지 유튜브 비제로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